안녕하세요. 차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행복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청 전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면요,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분석해 볼 종목은 자, 삼기입니다. 자, 삼기라는 딱 두 글자 딱 떨어지죠 종목인데요. 자, 오늘 장중에서 15%의 급등 이후에 자, 장마감, 금일 장마감에는 1%로까지 내려오면서 소폭 상승 마감으로 종가 마감했는데, 지금 이렇게 퍼렇게 질리면서 윗꼬리 남기면서, 그쵸, 세력들의 이탈이 보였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실 것 같아 제가 영상으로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어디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때는 어디서 저항을 맞을지, 그리고 다시 올라간다라면은 이 재료와 이 모멘텀은 살아있는지, 이 모든 부분들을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공개할 건데요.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여기에 더해서 댓글까지 이 4종 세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증시 잠깐 보시면요. 자, 폭주했던 환율이 드디어 진정세를 보이면서 자, 추석을 앞둔 증시 속에서 강세, 자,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강세를 보인 이유가 있겠죠. 자, 미국의 국채 금리가 발표가 있었죠. 국채 금리까지 이 상승세가 진정이 되었고, 여기에 더해서 국채에 대한 유가까지 하락해서 자, 이 모든 부분들을 포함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다소 나아졌기 때문에 이 투심을 살려준 겁니다. 그래서 국내 지수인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 또한 0.3%, 1.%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 환율이 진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1380원 정도의 강력한 고가 영역이 있기 때문에 환율에 대한 악재와 그리고 이 유럽에선, 그쵸, 러시아에 대한 가스 공급 중단으로 인한 이 에너지 가격 폭등 이슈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악재들에 대응할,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 차트 같이 보시면요, 아직까지 이렇게 증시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 안에서 놀고 있죠. 이렇게 살짝 반등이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항상 어떻게 했다? 다시 내려왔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는요, 단타나 우리 스윙 매매로, 스윙의 매매로 수익을 내셔야 합니다. 요즘 주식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고 이 원금 손실도 많이 보고 계실 건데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매일 아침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010-2736-7479번으로 단타라고 핸드폰 문자 보내주셔서 오늘 자, 9월 8일 제가 목요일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드리는 이런 당일 종목들은요, 보조지표들을 가지고 조합한 기법인 이 차 대표만의 상승 기법을 통해서 금일 장전, 자, 한일사료와 같은 급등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차트 같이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한일사료가 오늘 14% 이상 갈 정도로 강한 상승 종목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일사료 보내드린 문자 같이 보시면요, 9월 8일 목요일 오늘 단타라고 두 글자 핸드폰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셔서 이 보내주신 번호로 당일 추천주인 이 한일사료 8시 55분 장전 5분 전에 제가 정확하게 보내드리면서 자, 이렇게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렸습니다. 비용은요, 자, 비용은 일절 요구하고 있지 않아요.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셔도 정말 감사하니까요. 편하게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셔서 수익을 내신 다음에 감사합니다, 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문자 한마디씩이면 되니까요. 뭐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문자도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씩 차례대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자, 9월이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9월 5일에 그쵸, 삼영 SNC로의 또 수익들, 그리고 9월 6일에 자, 흥구석유와 임팩, 나노엔텍에 대한 수익들, 9월 7일에 자, 5% 자, 일용과 미래 나노텍, 자, 와이팜에 대한 수익들과 함께 자, 9일 8일 오늘이죠. 자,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지금같이 증시가 좋지가 않을 때 함께 단타와 수익 매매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편하게 핸드폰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3기 일봉 차트 같이 보실 건데요. 앞에서 인트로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세력들의 이탈이 보인다. 세력들의 이탈이 보이지만 오히려 자, 이 매물대에 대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매물대의 지지는 누구다? 본토, 그쵸, 메이저 세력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세력들의 물량을 다 받아버린 겁니다. 그러면은 세력들의 자, 손바뀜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다른 세력들이 바꿨기 때문에 우리가 3기에 대해서 이거 조정 다시 준다라면은 그때가 thank you입니다. 오히려 왜요? 세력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같은 자리는 480일 장기 평선을 뚫지 못했다. 뚫지 못하고 대신에 매물대의 지지만 확인했기 때문에 자, 이 안에서의 와, 매물대 70% 쌓이는 거 보세요. 이 매물대, 이 언덕 라인에 있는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자, 그리고 소화시킨 다음에 캔들이든, 자, 캔들이든 이평선에 대한 지지든 상승 잉태형이든 뭔가 한 개쯤은 보여줘야지, 자, 소화제를 먹고, 그쵸, 세력들 또한 의지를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시간 장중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삼기는 어떤 종목이길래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지 같이 보시면요. 자, 주가를 찍고 들어 올렸다. 쌍바닥을 찍고 들어 올렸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삼기는 이 현대차와 함께하는 파트너 기업입니다. 파트너 기업인데, 자, 지금 29일, 자, 9월 29일 날, 자, 방안이 확정이 됐죠. 이 카멀라 해리스 미국의 부대통령이 방안을 확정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좀 수정할 부분이 있다라면서 방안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이 친환경 관련주인 전기차 공장, 합작 공장들도 미국 공략을 위해서 지어지잖아요. 현대차도 자, 이 미국 공장을 위해서 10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이 북미 시장 점령을 위한 기업, 자, 삼기도 함께 파트너 기업이니까 날아갈 수가 있겠죠. 이 모든 부분들이 이제 호재가 되어서 같이 날아가는 건데요. 아까도 이야기해드렸지만 추석 연휴 동안에는 어떤 뉴스가 떠서 이 본전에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다시 줄지, 조정을 눌러줬다가 올라갈지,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한 변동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세와 변동성이 큰 추석 연휴가 껴있을 때는 같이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실시간 대응만이 내 자산을 지키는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톡방을 열었는데요. 자, 실시간 삼기 종목의 대응 매매를 위한 카톡방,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문자를 확인해서 카톡방으로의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쉬실 때 두 글자만 핸드폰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오픈 채팅방 클릭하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함께 참여해서 이런 실시간 대응들, 그리고 장중에서의 세력들의 매매 패턴으로 인해서 내 자산을 지키는 투자로 이기는 투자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연휴 동안에 문자 오나 전화 오는 거 아니냐 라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요. 연휴 동안에는 저도 분석하면서 조금 쉬면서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으니까 추석 연휴 마친 다음에 보내주신, 자, 카톡이라고 보내주신 문자를 한 분씩 제가 개별적으로 정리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편하게 쉬실 때 카톡이라고 남겨주세요. 최근 제 빛의 주식 채널 안에서 자, 코스모 화학이라는 이런 폐배터리 재료 급상승 전망된다고 제가 9월 6일 그리고 7일, 8일, 3일에 걸쳐서 이 3일 동안 미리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꼭 보시라고 제가 분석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자, 코스모 화학 차트 같이 보시면요.
자, 코스모화학 일봉 차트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고 나서 자, 6, 7, 8, 6, 7, 8, 8, 3일 동안 23%가 넘는 수익을 자, 모두 내고 계신데요. 금일 장중에서의 급등 수익들까지 모두 축하드립니다. 모두 추천과 분석했던 종목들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서 인증을 하고 있고요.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들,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리스크로 인해서 악재가 들끓는 시장일수록 혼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같이 투자하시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나도 실시간 장중에서의 좋은 종목과 그리고 세세한 매매 대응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를 확인해서 보내주신 번호로 상세히 이 카톡방으로의 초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셔야지 제가 문자를 확인해서 한 분씩 개별적으로 카톡방 링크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쉬실 때 편하게 두 글자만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벌써 9월 9일부터 시작되는 자, 연휴 추석 명절이 시작이 됐는데요. 금일 장 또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